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크립토 모닝이고요. 크립토 모닝은 디지털에셋코리아와 함께합니다. 자, 일단 시장 분위기 좋게 출발하는 아침입니다. 코인 삼육공 페이지 초록빛으로 물들어 있죠. 어제보다 분위기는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고 있고요. 카르다노 상승세 돋보입니다. 시총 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인도 마찬가지고 상위 십 위권 안에 있는 디지털 자산들 어, 대부분 상승하고 있는데 솔라나 같은 경우는 주간 팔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지만 지금은 약간 약보합권을 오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테라도 시총 십사 위까지 올라왔고요. 오늘은 좀 조정을 받고 있네요. 최근에 계속 많이 올랐었죠. 자, 부-, 범위를 넓혀봐도 오늘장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오천사백칠십구만 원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아래까지 내려가 봐도 빨간불 켜주고 있는 것들 전부 다네요. 네, 거래대금도 비트코인이 다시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뭐 거래대금 자체가 많진 않지만요. 그동안 늘 알트코인들이 위에 올라가 있었는데 네, 비트코인이 다시 거래대금 기준으로도 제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요 뉴스 들어볼게요. 캐나다 규제당국이 오케이이엑스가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규제당국은 바이비트 등에 대해서도 비슷한 혐의를 제기해왔습니다. 금광업체 에볼루션 마이닝 의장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급격한 변동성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보다 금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디지털 자산 거래소 리퀴드가 해커들이 구천칠백만 달러 상당의 코인을 빼가는 사이버 공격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코인베이스 대표가 오억 달러 이상을 추가로 크립토에 투자할 것이라면서 향후 발생하는 수익의 십 퍼센트를 크립토에 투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디지털 자산을 지지해온 브라이언 퀸텐즈가 이달 말 씨에프티씨를 그만둘 걸로 알려졌습니다. 런던 경제정치대학 엘에스이가 헤다라 해시그래프의 서른아홉 개 이사회 멤버로 공식 합류했습니다. 폴리곤이 디파이를 위한 분산형 자율조직 다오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이 클레이튼 전 에스이씨 의장이 블록체인 인프라 제공업체 파이어블록스의 자문위원회로 합류했습니다. 자, 캐나다 규제 당국이 오케이이엑스의 영업에 또 제동을 걸었네요. 자, 온타리오 증권위원회가 이 오케이이엑스를 두고 법적으로 증권법을 좀 위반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십팔 일에 이런 공지를 내렸는데 이 거래소가 불법 행위를 했다. 여기에 가, 가담을 했다. 그리고 규제 당국과 협력하는 데 실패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지난 사월 십구일까지 compliance를 맞춰라 라고 했었는데 이걸 맞추지 못했다는 것이고 기본적인 온타리오 고객들의 정보를 제출하는 데 실패했다라는 혐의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십구일 이 공지를 보면은 구월 십구일로 이 청문회가 예정돼 있다고 해요. 이게 공지문인데요. 앞서서 캐나다 규제 당국 같은 경우는 음, 바이비트 그리고 쿠코인, 폴로 디지털 에셋 등에 대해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 상황입니다. 역시나 사월 십구일 데드라인까지 제대로 된 정보를 제출하지 못했고 증권법을 위반했다는 것인데, 그래서인지 바이낸스는 지난 유월에 온타리오주에 있는 고객들에게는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게 됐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전 에스이씨 의장인 제이 클레이튼은 파이어블록스 이사회에 합류를 했습니다. 사실은 제이 클레이튼 같은 경우는 리플 소송건 때문에도 계속 입에 오르내리는 인물인데 정작 블록체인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사실 이게 첫 번째 블록체인 회사가 아니고요. 앞서서 사임을 하고 나서는 또 여기 원리버 에셋 매니지먼트라는 곳에서 여기가 crypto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사회로도 합류를 했었습니다. 이유는 뭐 규제나 정책 경험일 텐데 이번에 다시 파이어블록스까지 합류를 하게 됐네요. 최근 게리 겐슬러, 그 제이 클레이튼의 후임이죠. 게리 겐슬러 의장이 지금 이티에프나 뭐 여러 가지 등등에 대해서 조금은 아직은 규제에 대한 명확성을 보여주지 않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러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인프라빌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브로커가 뭐냐 규정을 정말 뜨겁게 하다가 뭐 제대로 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일단 넘어갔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조금 더 추가적인 논의가 있지 않을까 기대가 있는 상황이어가지고요. 제이 클레이튼을 또 이렇게 영입을 했나 봅니다. 어, 그냥 이직만 하지 말고 조금 더 적극적인 말을 해주면 어떨까 하는 작은 바람이 있고요. 네, 그리고 금광업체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금으로 돌아올 것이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너무 크다. 사실은 비트코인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자꾸 이 변동성에 두는 사람들이 많죠. 자, 실제로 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부터 최근까지 보면 최저가가 온스당 천백 원이고요. 최고가가 온스당 이천 달러입니다. 네, 이렇게 범위가 뭐 큰 듯 크지 않은 듯 뭐 이것도 적은 건 아니지만 네, 그래도 비트코인보다는 적잖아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뭐 이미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냥 아마 재미로 볼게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차트가 이러니까 어, 이 차트만 봐도 변동성이 훨씬 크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쨌든 그 변동성 때문에 다시 금으로 투자하게 돌아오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글쎄요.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레이 달리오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달 초에 당신이 만약 내 머리에 총을 겨누고 내가 하나만 가질 수 있다라고 말하면 나는 금을 택할 것이다 라고 <laughs> 했었어요. 그리고 뭐 여기에 대한 의견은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금이냐 비트코인이냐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일본에서는 구천 달러 정도의 크립토가 해킹을 당했다라는 소식이네요. 폴리네트워크에서 이런 소식이 전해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본, 이번에는 일본 거래소에서 또 해킹 사건이 발생을 한 건데요. 이 회사 측에서 뭐 어떤 손실 같은 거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해킹 사건은 크립토에서 꼭 해결해야 될 이슈가 아닌가 그런 생각 해보게 되고요. 폴리네트워크처럼 그런 화이트 해커로 활동해주길 바라는 마음이네요. 그리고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최근에 트윗을 남겼는데 우리가 오억 달러의 crypto에 투자해도 된다는 이사회 승인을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는 수익이 나면 십 퍼센트 정도를 항상 crypto에 투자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crypto 생태계가 좀 성숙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 우리가 뭐 그런 얘기를 트위터를 통해 남겼는데요. 여기에 뭐 반응들을 좀 보면 아 그리고 여기에 덧붙였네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더 많은 crypto 영역에 진출하기를 원한다. 지금은 약간 갈 길이 멀다 뭐 이런 식으로 남겼고, 어떤 사람은 코인베이스 유엑스부터 고쳐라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십 퍼센트를 내 지갑으로 보내달라 라는 사람도 있었고, 어, 주식 다시 사야 되나? 라는 사람도 있었고, 어, 그리고 카르다노 사줘서 고맙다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요 코인베이스 주식을 사야 될 또 하나의 이유가 생겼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crypto 생태계에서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주는 제도권 안에 들어간 crypto 회사, 이런 회사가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일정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금요일이잖아요, 여러분. 좋은 주말 준비하시는 그런 하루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